할렐루야. 팔월 십팔일 수요일 아침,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의 말씀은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 말씀을 우리가 묵상할 때 옳게 분별하게 되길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부끄러울 것 없는 일꾼으로 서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조용한 기도 먼저 드리시겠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칠 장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을, 곁에 진을 쳤고 미디안의 진영은 그들의 북쪽이요 모레산 앞 골짜기에 있었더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아직도 많으니 그들을 인도하여 물가로 내려가라. 거기서 내가 너를 위하여 그들을 시험하리라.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하리라 하면 그는 너와 함께 갈 것이요 내가 누구를 가리켜 네게 이르기를 이 사람은 너와 함께 가지 말 것이라 하면 그는 가지 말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백성을 인도하여 물가에 내려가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개가 핥는 것 같이 혀로 물을 핥는 자들을 너는 따로 세우고 또 누구든지 무릎을 꿇고 마시는 자들도 그와 같이 하라 하시더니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삼백 명이요 그 외의 백성은 다 무릎을 꿇고 물을 마신지라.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 먹은 삼백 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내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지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삼백 명은 머물게 하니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아멘. 이 말씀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통해 미디안 연합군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을 승리하게 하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삼만 이천 명의 이스라엘 군대를 삼백 명으로 줄여서 전쟁을 치르게 하시는데 왜 하나님은 굳이 그렇게 하셨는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며 그 은혜를 깨닫게 되기를 원합니다. 일 절을 보면 기드온과 이스라엘 군사들은 아침 일찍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습니다. 미디안 연합군은 그들의 북쪽 모레산 옆 골짜기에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진영의 위치상 미디안 연합군이 더 위쪽에 위치하고 있었기에 그들은 이스라엘의 움직임을 파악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미디안 연합군의 숫자는 사사기 팔 장 십 절에 의하면 십이만 오천 명가량 되었습니다. 반면 이스라엘의 숫자는 삼만 이천 명에 불과했습니다. 약 사분의 일밖에 되지 않는 숫자입니다. 그들은 산 위에서 이스라엘의 숫자와 움직임을 보면서 기고만장했을지 모르겠습니다. 자신들이 질 수 있다는 생각은 조금도 하지 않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약탈당할 수는 없다, 그 분한 마음으로 이 자리에 나와왔지만 그들은 훈련된 군인들이 아닙니다. 탁월한 무기나 전략도 없었습니다. 더구나 상대는 그들의 약 네 배나 되는 큰 규모입니다. 이런 소식들이 그들의 귀에 들려질 때 그들의 사기는 꺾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말씀하십니다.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이제 너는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라 하시니 이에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매우 흥미롭게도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지금 모여있는 삼만 이천의 군대가 십이만 오천 명의 적군과 전투하기는 너무 적다가 아니라 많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두려운 사람들, 걱정되는 사람들은 괜찮으니까 집으로 돌아가라 돌려보내십니다. 기드온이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 되었고 남은 자가 만 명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한 번 더 말씀합니다.
만 명도 많다는 것입니다. 더 줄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그 방법을 알려주시기를 남은 만 명의 자원자들을 데리고 물가로 가서 물을 먹이게 하십니다. 그리고 엎드려 얼굴을 물에 대고 핥아 마시는 자들은 탈락시키고 무릎 꿇어서 손으로 물을 떠서 마시는 자들만 따로 세우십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갈증이 나서인지 몰라도 얼굴에 물을 대고 그 물을 핥아 마셨습니다. 오직 삼백 명의 사람들만이 무릎 꿇고 손으로 물을 움켜 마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삼백 명의 군사들이 추려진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기드온과 삼백 용사가 이렇게 탄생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은혜를 깨닫게 하십니까? 그리고 이 말씀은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저는 어릴 적 기드온의 말씀을 들으면서 누가 남은 자인가에 대해 오해했던 적이 있습니다. 삼만 이천의 군사 중에서 누가 삼백 명 안에 남을 수 있었는가, 그것을 생각할 때 이런 마음이 있었던 것이죠. 그들은 두려움보다 동족을 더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던 자들. 그래서 집에 돌아가라 얘기할 때도 끝까지 남아있었, 남아있었던 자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물을 마실 때에도 언제나 적군들의 습격에 준비할 수 있도록 대비한 자들이라고 여겼습니다. 물론 그 말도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나 그것이 그들을 삼백 명으로 마지막까지 남게 했던 가장 큰 이유는 결코 아닙니다. 그들이 선택된 자로 남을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의 탁월함과 특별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적은 수만 남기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다시 말하면 만일 무릎 꿇고 손으로 물을 떠마신 사람이 삼백 명이 아니라 천 명이었다고 한다면 하나님은 또 다른 테스트로 그들을 줄이고 또 줄이셨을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삼만 이천 명의 군사를 삼백 명으로 줄인 것은 가장 뛰어나고 가장 탁월한 삼백 명의 군대를 모집했다, 거기에 강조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많은 자들이 아닌 아주 작은 수의 군사로 승리하게 하셨다라는 것에 강조가 있는 것입니다. 이 의도는 오늘 본문 이 절에 잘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은즉 내가 그들의 손에 미디안 사람을 넘겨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니라. 그렇기에 오늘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어떻게 그 삼백 명의 선택된 사람 안에 들 수 있을까? 거기에 초점을 두는 것보다 하나님은 어떠한 마음으로 삼만 이천의 군사를 삼백 명으로 줄이셨는가? 그 마음을 깨닫는데 더 의미가 있다고 믿습니다.
저는 기드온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혹시 숫자의 우상, 계산의 우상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한국에서 학부를 마치고 두류대학교로 유학을 올 때 저는 일가 친척 아무도 미국에 살거나 유학의 경험이 있는 분들이 주변에 없었습니다. 그야말로 홀연단신으로 미국행 비행기를 탔습니다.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지금의 아내와 당시 교제하고 있었지만 함께 미국으로 가자고 감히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한국에서 미국에 대한 정보를 듣고 학교에 내야 되는 재정들, 집 렌트비, 자동차를 사야 되는데 그 할부, 또 유지비, 보험, 생활비 이런 것들을 혼자 따져보니 야, 이거는 혼자 입에 풀칠하기도 어렵겠다라는 판단이 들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결혼을 하자고 하겠습니까? 그렇게 계산은 나오지 않았지만 기도하며 또 주님의 인도하심을 구하며 미국에 왔습니다. 놀라운 것은 막상 살아보니 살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때에 따라 채워주셨고 선을 이뤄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삶 속에서 풍성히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부족할 때면 정말로 기가 막히게 적합한 때에 주님께서 채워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저렇게 마음 써주셨습니다. 그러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아, 인간의 계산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구나. 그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 용기가 생겼습니다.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내에게 청혼하고 결혼하여 지금까지 잘 살고 있습니다. 그게 십 년 전 이야기입니다. 만약 그때 제가 수학을 잘했거나 경제관념이 뛰어났다고 하면 도저히 결혼할 생각을 할 수도 없었을 것입니다. 답은 뻔한데 매달 통장은 마이너스 날 것이 분명한데 어떻게 가정을 꾸려 나가겠습니까? 그러나 은혜를 경험하고 나니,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나니 숫자와 계산이 의미가 없구나라는 것을 주님은 알게 하셨습니다. 이러한 경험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똑똑하다고, 사리에 밝다고, 지혜롭다고 여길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위험한 발상이 분명합니다. 교만한 생각입니다. 그 숫자 때문에, 그 계산 때문에 우리가 받지 못하는 하나님의 축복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계산기 두드려 나온 그 숫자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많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성령의 일을 방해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데, 하나님은 그 길로 가라고 하시는데 그것이 나의 계산과 맞지 않는 것입니다. 아무리 봐도 손해입니다. 아무리 봐도 이익이 없습니다. 그러니 머뭇거리고 그 길로 나아가지 않는 것이죠. 오히려 나의 계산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사사기가 바로 그러한 시대 아닙니까? 이십일 장 이십오 절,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이 말이 안 돼 보이는 숫자 줄이기를 통해 내려놓게 하시는 것, 허물고자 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들 가운데 있던 또한 우리 가운데 만연한 이 숫자의 우상, 계산의 우상. 그래서 하나님은 십이만 오천의 군대를 삼백 명으로 줄이고 삼백 명으로 미디안 연합군을 치게 하십니다. 그리고 승리하게 하십니다. 인간의 계산으로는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방법으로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돌아보면 사실 너무 쉬운 것입니다. 삼만 이천의 군사를 십삼만 이천으로 만드는 것이 어렵습니까? 삼백 명으로 줄이는 것이 어렵습니까? 나병에 걸린 나아만 장군에게 엘리사 선지자는 요단강에서 몸을 씻으라고 합니다. 포도주가 떨어진 잔치집에서 예수님은 물을 아귀까지 받아 그것을 주라고 합니다. 이러한 명령들은 돌아보면 너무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아이러니하게도 너무 쉬워서 너무 어려운 명령인 것입니다. 기드온이 기드온 될 수 있었던 것, 또한 성경의 수많은 인물들이 하나님 앞에 충성된 종으로 사용될 수 있었던 것이 바로 이 쉽지만 너무나 어려운 이 명령에 순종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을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의 것, 우리의 계산 따라가느라 수고하고 무거운 인생 사셨다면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다시 한번 보여주시는 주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쉽고 가벼운 주님의 길, 주님의 계획에 동참하게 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렇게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여 주시어서 주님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신실한 계획을 깨닫기 원합니다. 나의 계산으로는 도저히 그것들 이룰 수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그것이 정답이고 그 길이 가장 선한 길임을 확신하오니 가장 쉽지만 또한 가장 어려운 그 길로 오늘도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또한 기도할 때 유스그룹 수련회를 올려드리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팔월 십칠일부터 팔월 십구일까지 유스그룹 수련회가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성령의 임재가 그곳에 참가한 모두에게 충만히 임하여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곳에 참가한 모든 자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하시고 그들의 신앙 여정 가운데 중요한 이정표가 되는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수련회를 인도하시는 왕보한 전도사님, 선생님들 주 안에서 충만하게 하시고 학생들과 하나 되는 뜨거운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러한 기도로 오늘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